자, 앞에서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사본 저장 요렇게 세 가지 형태를 사용을 해봤는데요. 자, 단순하게 저장할 때는 말 그대로 그냥 저장. 근데 새 창이 열렸거나 작업을 한 적이 없다면 저장은 비활성화됩니다. 자, 그럴 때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통해서 새 창을 먼저 저장을 하시고 작업을 진행하시면 된다라고 했고요. 자, 한번 저장이 된 이후로는 덮어쓰기 형태로 저장, 저장, 저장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새로운 파일, 기존에 있는 파일을 한 개 더 만들고 싶다라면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이용하시거나 사본 저장을 이용해서 피에스디 파일을 하나 더 만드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웹에서 사용하는 형태, 웹이라고 하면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요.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파일이 제이피지, 지아이에프, 피엔지 파일 요 세 가지를 자, 사용하는 파일로 사본 저장해서 저장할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사본 저장을 통해서 지아이에프, 제이피지, 피엔지 파일을 저장을 해봤고요. 자, 원본은 요렇게 만들었는데, 자, 지아이에프는 투명하게 저장은 하지만 거칠게, 제이피지는 제대로 저장을 하긴 하지만 배경은 흰색으로, 피엔지는 만든 그대로를 저장해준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컴퓨터에서 쓰는 파일인 제이피지, 지아이에프, 피엔지 파일은요. 자, 파일 사본, 사본 저장을 통해서도 저장이 가능하지만 내보내기라는 기능을 이용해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내보내기를 통해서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본이고요. 자, 기존에 만들어진 파일들은 조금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본 파일 상태에서 파일에 가시면은 내보내기 기능이 있고요. 자, 제이피지로 빠른 내보내기라는 기능이 있죠. 자, 요 기능은 선택을 하게 되면은 자, 바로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자, 이 기능이 뭐냐 하면요. 저희가 환경 설정을 편집해서 환경 설정 그리고 내보내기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자, 내보내기에 들어가시면은 자, 가장 많이 쓰는 설정 값을 하나 지정해 놓을 수 있는데 빠른 내보내기 형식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앞에 있는 영상에 보시면은 환경 설정 부분에서 다뤄놨는데요. 자, 보통 이제 포토샵의 기본 값으로는 피엔지로 설정이 되어 있지만 저희는 제이피지로 바꿔놨었죠.
자, 피엔지 파일이 용량이 조금 크기도 하고요. 아직도 웹상에서 업로드라든지 할 때 피엔지를 지원 안 하는 사이트가 간혹, 정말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꼭 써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기본적으로는 제이피지 파일을 쓰시는 게 조금 더 가볍고 사용하시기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빠른 내보내기 형식은 제가 지금 제이피지의 퀄리티, 품질은 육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자, 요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놨는데, 자, 그게 파일의 내보내기, 제이피지로 빠른 내보내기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빠른 내보내기 기능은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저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름만 잘 지정해서 저장하시면은 자동으로 퀄리티, 품질을 지정해서 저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저장한 거 여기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자, 저장이 자주 쓰는 파일을 설정을 한번 해 놓으시면요, 간단하게 지정이 돼서 조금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니까 한번 써보시기 바라고요. 자, 웹용 이미지로 내보내는 웹으로, 웹용으로 저장하는 자, 요 방식, 자, 요걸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위 버전에서는요, 요 사본 저장 밑쪽에 같이 있었는데 내보내기라고 해서 요쪽으로 메뉴가 이동을 한 지 조금 됐습니다. 자, 웹용, 그러니까 컴퓨터 또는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파일로 저장을 할 때, 자, 요 메뉴를 사용을 하시라는 건데요. 자, 들어가시게 되면은, 자, 원본 상단에 보시면은 보이시죠? 탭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내가 작업한 창이 요겁니다. 원본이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를 저장할 때 형태, 최적화라는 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장을 같이 볼 수 있게끔 해놨죠. 왼쪽은 원본이고요. 오른쪽은 저장이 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네 장. 자, 이 네 장은 퀄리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 내가 만든 게, 자, 퀄리티를 조절할 때, 그러니까 품질을 조절할 때 화질이 어떤 식으로 점차 떨어지는지. 자, 여기에서는 괜찮은데 조금씩 떨어지는 부분들이 보이죠? 자, 본인이 만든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자, 이왕이면은 자, 내가 만든 거랑 저장되는 형태를 같이 보고 저장을 하시면은 좋기는 하지만 화면이 좀 작죠? 그래서 자, 만든 거는 내가 기억을 하고 있으니까 최적화, 저장되는 형태만 잘 살피시면은 됩니다. 자, 상단의 탭은 최적화로 놔두시고요. 자, 요 상태에서 자, 웹에서 쓰는 이미지, 컴퓨터에서 쓰는 이미지 세 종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여기 두 번째 보시면은 현재 제이피이지라고 돼 있죠. 자, 눌러보시면은 아까 앞에서 제가 얘기했던 자, 지아이에프, 제이피지, 피엔지 이십사 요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제이피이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이피이지, 왜 확장자는 제이피지라고 쓰는데 아직 이름을 제이피이지라고 사용을 할까요? 자, 이거는 이제 컴퓨터 초기에 이제 사용을 하던 이름인데 실제로 저장되는 확장자는 제이피지라고 저장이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동일한 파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제이피이지, 제이피지로 저장을 할 건데, 자, 제이피지로 저장을 하는 상태에서 퀄리티, 품질은 자, 눌러보시면은 저, 표준, 고, 최고값, 최대값으로 설정이 돼 있죠. 자, 최대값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은 옆에 있는 품질의 값이 백으로 설정이 됩니다. 백이 최대값입니다. 자, 최고값으로 낮추게 되면은 팔십으로 떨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자, 요게 두 가지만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쓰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요쪽 하단에 보시면은 현재 이미지의 용량이 나옵니다. 오십육 점 육 킬로바이트. 아, 아니요. 요거네요. 자, 오십일 점 칠사 킬로바이트. 자, 최고값일 때, 최대값일 때 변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대값일 때 품질이 백입니다. 그럴 때는 구십사 점 오오 킬로바이트입니다. 자, 근데 최고값일 때 퀄리티 팔십이죠. 품질이 팔십일 때는 오십일 점 칠사까지 떨어지죠. 자, 제가 보통 얘기할 때 육안으로 봤을 때는 이 최대값과 최고값은 차이를 못 느낍니다. 지금 바꾸고 있지만 화면에서 보시면은 큰 차이가 없죠. 자, 왔다 갔다 해보시면서 본인이 육안으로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렇지만 화면에서는 차이가 없지만 용량에서는 차이가 꽤 발생을 하죠. 자, 어떤 이미지냐에 따라서 한 반 정도의 용량이 깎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왕 저장을 할 거면은 화면에서는 변화가 없고 용량은 조금 가벼운 게 좋죠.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미지는 최고값, 품질은 팔십 정도를 놓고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런데 누군가한테 전달을 하는데 그래도 품질이 최고, 최대로 좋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인쇄를 맡겨야 된다. 뭐 이런 작업들이 거칠 때는 최대값으로 품질은 백으로 지정을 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요. 자, 이미지 크기라든지 에스알지비로 변환하는 이런 기능들은 사실은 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보통 이제 요런 것들이 많이 사용이 됐는데요. 실제로 이미지 크기는 일러에서 가지고 있던 기능입니다. 자, 포토샵과 일러는 개념이 좀 달라서요. 자, 일러 같은 경우는 작업한 것을 저장할 때 늘려서 저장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포토샵은 늘리면은 깨집니다. 그래서 보통 일 대일 크기로 저장을 많이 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자, 요런 크기를 조절하는 기능이 일반적으로 잘 사용이 되지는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늘리면 안 됩니다. 무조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줄이는 경우가 있다면은 사용을 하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쓰지 마십시오. 늘리는 거는 안 됩니다. 포토샵은 늘리면은 깨집니다. 그래서 자, 요거 설정할 필요는 없고요. 제이피지를 저장할 때는 최고값, 품질값만 잘 보시고 저장하시면은 저장이 되겠죠? 자, 제가 이름을 조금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꽃 일에 설정을 했고요. 자, 다시 파일에서 내보내기 웹용으로 저장. 자, 지아이에프로 설정을 한번 바꿨고요. 지아이에프로 설정을 바꾸니까 자, 요런 부분들 고감도의 확산에 색상 이백오십육에 요렇게 들어가죠. 자, 요런 기본적인 값들을 따로 사용을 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투명하게 저장이 되기는 하지만 저장되는 형태가 조금 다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색상이 조금이라도 번져서라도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흰색으로 메꿔버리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투명 저장은 가능하지만 자, 요런 부분들이 투명하게 저장되지는 않는다라는 거. 자, 지아이에프는 설정값을 따로 건드리는 경우는 잘 없고요. 자, 요 상태에서 이미지 크기나 이런 것들도 아까 제이피지 파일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저장. 자, 다시 파일에 가셔서 내보내기 웹용으로 저장. 자, 피엔지로 바꿔볼 건데요. 피엔지가 기존에는 하나밖에 없었는데, 자, 여기서 보니까 피엔지 팔과 피엔지 이십사로 나뉘죠. 자, 피엔지 파일은 숫자가 큰 게 좋습니다. 그래서 피엔지 이십사 파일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실제로 이런 투명도나 이런 느낌 자체를 나타내는 거는 피엔지 이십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피엔지 이십사로 바꾸니까 설정값 자체가 없죠. 그래서 자, 피엔지 이십사 상태에서 그대로 저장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자, 요렇게 저장이 됩니다. 자, 기존에 사본으로 저장하는 방식을 사실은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내보내기에 있는 웹용으로 저장을 사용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두 개의 차이점은 사본 저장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한 장짜리 이미지를 저장할 때 사용하시기 좋고요. 웹용으로 저장 기능은 자, 나중에 이제 슬라이스나 필요한 이미지를 부분적으로 따로 저장하고 싶은 경우가 있죠. 자, 그럴 때 웹용으로 저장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은 조금 편하게 저장이 가능합니다. 자, 제이피지와 지아이에프, 피엔지 파일 특징들이나 자, 그런 것들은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